절대값은 정의가 뭐지? 기호죠.
네.
절대값 4 이렇게 쓰고 이게 기호야.
네.
그래서 요 기호의 뜻은 수직선에서 0과 저 기호 안에 들어있는 4라는 수 사이의 거리를 절대값이라고 써요.
거리.
이해갑니까?
네.
절대값 4는 얼마야? 4야.
네.
절대값 0은 0.
0.
0.
절대값 마이너스 2는 2야. 거리라서. 왜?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2니까요.
네.
이해가십니까?
네.
이해가니?
네.
자, 그래서 절대값이 4인 수는
네.
이런 수 x는 뭐가 있을까? 4가 있고 마이너스 4가 있겠지.
마이너스 4.
절대값 되게 쉬워. 이해가냐?
예.
절대값이 0인 수는 하나밖에 없어요. 절대값이 마이너스인 수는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지. 그래서 없다라고 써야 돼. 0하고 없다는 다른 말이야. 이해가세요? 넘어가 볼까요?
네.
<clears throat> 자, 수의 대소관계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뭐 거기 좀 어려울 게 없어가지고 너무 대표 유형 안 할 거야. 어렵지 않죠? 이해가니? 자, 수직선에서 오른쪽에 있으면 큰 수야?
예. 예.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냐?
네.
네.
자, 마삼이 커, 마이가 커?
마이.
마이.
마이가 크죠? 이건 너무 쉬워. 할 게 없어, 선생님이랑. 잘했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네.
미만초가도 다 알고 있는 거고, 그치? 자, 유리수의 덧셈도 우리 뭐 한 거라.
네. 예.
언제 어디까지
54페이지 한번 볼게요. 더하기는 A 더하기 B랑 B 더하기 A가 같냐?
네.
이거 우리가 무슨 법칙이라고 하지? 덧셈의?
찐데요.
어?
네.
A예요.
아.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그래.
예.
교환이라는 건 바꾸는 거잖아.
네.
네.
뭘 바꿔?
식의 순서.
순서 아니고, 순서라고 해도 되긴 하는데 우리가 좀 더 자세하게 깊게 생각해보면 입장이 바뀌는 거야. 앞에는 계산을 당하는 애지.
네.
얘는 계산을 해주는 애지. 그러니까 맞는 애하고 때리는 애인데 입장을 바꿔도 결과가 똑같은 거지. 왜 순서란 말을 안 쓰냐면 밑에 결합 법칙 때문에. 그러니까 더하기가 세 개가 이렇게 연달아 있어. 두 개가 있어. 그럼 왼쪽부터 해야 되는 거잖아.
네.
근데 더하기만 있을 때는 내가 이거 계산 순서를 내 맘대로 뒤에 걸 먼저 해도 똑같다 안 똑같다?
똑같다.
자, 똑같은 계산이 있을 때 순서를 바꿔도 계산의 결과가 똑같다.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불러? 결합 법칙이라고 부르는데, 이 결합이 왜 뭔 말이냐? 뭔가를 결합이 뭐야?
친구.
붙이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순서를 내 맘대로 이렇게 붙여서 얘네 먼저 할 거야.
예.
그래도 돼. 더하기는 그래서 편하죠. 이해갑니까?
네.
자, 근데 빼기는 그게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네.
교환 법칙도 성립하지 않고 결합 법칙도 성립하지 않아요.
네.
하지만 우리는 뭘 배웠어? 정수하고 유리수에서 마이너스 플러스 4를 빼는 거는 A에서 뭐랑 같다? A에다가 마이너스 4를 더하는 거랑 같다라고 배웠나요?
네.
그래서 수직선에서 생각을 해보면 A 뭐 더하기 B 이런 경우가 있을 때 어디서 시작해? 원점에서 시작을 하죠. A가 양수면 오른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오른쪽.
그지? A가 음수면 왼쪽.
왼쪽.
더하기야. B가 양수면 오른쪽.
오른쪽.
얼마만큼? B의 절대값만큼.
네.
B가 음수면 왼쪽인 거지.
왼쪽.
그래 안 그래?
네.
그래서 얘가 양수면 오른쪽으로 가고 B가 음수면 왼쪽으로 가는 거지. 어디에? 이거의 끝에서 A가 양수면 0에서부터 A의 절대값만큼 오른쪽으로, A가 음수면 0부터 왼쪽으로 이동하는 거냐? 자, 빼기는 어떻게 돼? 반대가 되죠? A는 똑같아요. 그죠?
네.
A가 양수면 0에서부터 오른쪽으로 A의 절대값만큼 갑니까?
예.
A가 음수면 0부터 왼쪽으로 가요.
네.
자, B가 양수면 빼기니까 왼쪽으로 갑니까? 끝에서 B가 음수면 오른쪽으로 가요.
네.
예.
네.
그래서 우리는 마3을 빼면 이건 사실은 플러스 3인 거냐?
네.
네.
움직임이 똑같지?
네.
방향이 같으면 숫자끼리 더해지는 거고, 방향이 반대면 숫자끼리 빼는 거였니?
네.
네.
그래서 끝나는 점은 0보다 왼쪽이면 마이너스고 오른쪽이면 플러스였어. 여기는 선생님 설명해 줄 게 없잖아. 다 끝났잖아.
네.
주말이니까 너무 많이 안 하고 59도 맞나? 59 많다. 그럼 착해서 57까지 숙제로 할 거야.
와.
57이면 여기서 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한 장에, 두 장에, 세 장에, 네 장에, 다섯 장.
4장이네.
난
야, 안 많다. 4장이면.
다섯 장 아니에요?
59까지 하자. 59까지. 또 뭐 숙제인지 몰랐어요 이런 헛소리를 할 것 같아서 단톡방에 올려줄 거야.
두 장에, 세.
선생님이 59까지 숙제라고 확인해. 대신에 워크북은 안 낼게.
와, 여섯 장.
와.
6장 정도는 뭐 문제가 안 많잖아 이거. 그냥
왜요?
여기서 세 장 해버리는 게 많이.
점심 몇 시죠, 근데?
아직
뒤에 시계라는 게 있어요.
시간이 남았어. 숙제 59페이지까지.
시험 좀 해도 되는 거예요?
아니? 야, 니네 10분 늦게 왔잖아.
네.
거기 앉아서 숙제하고 와. 10분.
지금 몇 시지?
네.
20분 남았으니까 숙제할 수 있잖아.
근데 이거 너무.